퇴직금 오억을 날리고 삼 평 컨테이너에서 다시 찾은 노후 이야기. 삼십오 년 기술팀 부장 생활을 끝내고 퇴직하던 날, 저는 세상 모든 것을 가진 기분이었습니다. 오억 원, 피와 땀으로 만든 제 노후 자금이었죠. 아내는 이 돈만 있으면 평생 편안하게 살 수 있다고 했지만 저는 만족할 수 없었습니다. 연금 이백만 원으로 뭘 합니까? 남들과는 다른 화려한 노후를 꿈꿨습니다. 그러다 스마트팜 조성 사업을 만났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 시대의 황금 알이라는 말에 완전히 홀렸죠. 저는 주저없이 오억 전액을 투자했습니다. 민정이는 제발 멈추라고 했습니다.
당신의 그 도박 같은 욕심 때문에 우리 삼십 년이 무너질까 두려워요.
하지만 저는 그 말을 무시했습니다. 제 결정이 옳다고 믿었으니까요. 사업 시작 두 달째 파트너는 연이틀 전화를 받지 않았습니다. 불안감이 저를 갉아먹었고 평화롭던 우리 집은 지뢰밭이 됐습니다.
제발 이제라도 인정하고 그 돈 회수할 방법을 찾아봐요.
하지만 저는 끝까지 고집을 꺾지 않았습니다.
성공하기 직전에는 늘 이런 시련이 오는 법이야.
어느 날 아침 잠에서 깬 저는 옆자리가 비어있는 걸 봤습니다. 아내의 옷장과 신발장이 텅 비어 있었습니다. 평생을 함께했던 아내가 단 한마디 말도 없이 떠난 겁니다. 식탁 위에는 딱딱하게 접힌 종이 한 장이 놓여 있었습니다.
당신이 끝까지 고집하는 그 사업, 나는 못 믿겠어요. 우리가 지킨 삼십 년보다 그 돈이 더 중요합니까?
그 아래에는 이혼 서류가 놓여 있었습니다. 한 달 후 파트너는 잠적했습니다. 스마트팜은 기획사기였습니다. 오억 원은 연기처럼 사라졌고 법정 싸움 끝에 아파트마저 잃었습니다. 저는 서울 외곽의 삼 평짜리 컨테이너 숙소로 들어갔습니다. 창문도 없는 낡고 좁은 공간, 우울증이 찾아왔고 며칠 동안 씻지도 않고 누워만 있었습니다. 어느 날 너무 배가 고파 편의점 도시락을 사왔습니다. 좁은 컨테이너에 홀로 앉아 뚜껑을 열었지만 너무 외로워서 밥을 넘길 수가 없었습니다. 눈물이 밥 위로 뚝뚝 떨어졌습니다. 그때 문 밖 구청 게시판에 붙은 공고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안전감시원 모집. 오억을 잃은 제가 빗자루를 잡아야 한다니 자존심이 안 돼 라고 외쳤지만 제 발은 이미 그 공고 앞으로 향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건설 현장 안전감시원 일을 시작했습니다. 첫날 낡은 작업복을 입고 빗자루를 잡았을 때 온몸에 피가 거꾸로 솟았습니다. 자존심은 매일 산산조각 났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묘한 보람이 생겼습니다. 제가 쓸고 간 자리는 깨끗했고 제가 지킨 곳은 안전했습니다. 저는 더 이상 쓸모없는 존재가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이곳에서 새로운 동료들을 만났습니다. 이혼, 파산, 사업 실패, 저마다의 짐을 지고 새벽 거리에 나온 육십 대들이었죠. 그들은 서로의 과거를 묻지 않았습니다. 그저 함께 땀을 흘리고 벤치에 앉아 뜨거운 캔커피를 나눠 마실 뿐이었습니다. 그러던 중 동료 한 분이 조심스럽게 권유했습니다.
박 부장님, 주민센터 목공 클래스 한번 해보실래요? 잡념을 없애는 데는 최고입니다.
삼십오 년간 기술직으로 일했지만 손으로 가구를 만드는 일은 처음이었습니다. 몇 주간 땀을 흘려 작은 나무 의자를 완성했습니다. 삐뚤빼뚤하고 균형도 맞지 않았죠. 이거 그냥 버려야 할 것 같은데요. 그때 목공 선생님이 제 의자를 들고 말씀하셨습니다.
버리긴 왜 버려요? 띠뚤빼뚤한 이 다리가 바로 당신이 다시 일어선 증거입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목공을 하면서 제 삶은 완전히 변했습니다. 저는 이제 더 이상 오억 원을 잃은 박준호가 아니었습니다. 작은 것에서 보람을 찾는 안전감시원, 그리고 무언가를 창조하는 목공인이었습니다. 얼마 전 전 아내 소식을 들었습니다. 재산 분할 후 남은 돈을 무리하게 투자했다가 큰 손해를 보고 지금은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겁니다. 그 말을 들었을 때 놀랍게도 분노나 복수심이 일지 않았습니다. 저는 이미 그 모든 미련을 컨테이너 안에 묻어두고 나왔기 때문입니다. 저는 완성된 나무 의자에 앉아 새벽 햇살을 맞으며 홀로 끓인 국밥 한 그릇을 먹었습니다. 밥은 따뜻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퇴직은 끝이 아니었습니다. 스마트팜이라는 허황된 욕심에 오억과 아내를 모두 잃었지만 저는 지금 이 순간이 가장 안정적이고 행복합니다. 오억은 날아갔지만 세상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제 자신 스스로 일어설 수 있는 힘을 다시 얻었습니다. 이 작은 컨테이너에서의 삶이 저를 다시 태어나게 했습니다. 혹시 지금 힘든 시간을 보내고 계신 분이 있다면 부디 포기하지 마십시오. 당신의 삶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당신의 행복한 노후는 돈이 아니라 당신이 스스로 만든 작은 의자에서 시작될지도 모릅니다. 제 긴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공감되시면 좋아요와 댓글로 응원해주세요.